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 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자, 하루 만에 반등이 들어와 있는 현대로템에 대해서 금일도 여러분들과 함께 주요한 이슈와 함께 방향성 체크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잘 청취를 해주시고 또 영상 청취 이후에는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지난주부터 현대로템이 금일까지 한 두 차례 정도의 소폭적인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물론 최근 들어서 지난주 주말에 사상 최고가를 경신해 주고 난 다음에 금주 약세 출발했다가 하루 만에 반등을 주는 그런 모습인데, 한 두 차례 정도 캔들상은 음봉을 만들어주면서 외국인들이 조금 더 많은 매도와 함께 기관들도 매도에 동참하면서 고가권에서 두 차례 정도 약간의 브레이크가 좀 걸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전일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들이 삼 거래일 만에 매물의 강도가 조금 강해지면서 약세 출발하는 데 영향을 끼쳤고, 역시 기관 투자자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동반적인 매물을 출회시켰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고가권에서 성장성과 또 실적의 어떤 커버리지 자체가 주가에 좀 반영이 되어지면서 여전히 증권가에서는 동사에 대해서 목표 주가를 상향해가면서 구조적인 성장 자체가 더 이끌어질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물론 이제 많이 올라왔죠. 지난 팔월 이십일 날 십육만 오천 원에 장중에 저점을 찍어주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외국인과 기관들의 수급이 개선되어지면서 가파르게 올라가기보다는 스무스하게 사십오 도 각도로 올라서면서 직전에 육, 칠월 달에 쌍봉의 가격대를 강하게 돌파해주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아직까지도 주봉이나 월봉상으로 봤을 때 최고가의 영역이 있다 보니까 최근 이런 구간 속에서 다소의 좀 이익성 물량들이 출회가 되었을 때 다시 한번 추가적인 조정 자체가 어느 정도의 수준까지 좀 빠질 수 있을지 아니면 좀 더 홀딩을 해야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도 많이 계실 텐데, 쉽게 생각해서 이제 이십일 이동 평균선의 지지가 자체가 전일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만 팔천 원 정도의 구간이 있으니까 요 정도의 구간 정도까지 이탈되지 않는다면 스윙적인 관점에서도 그렇고 또 단기적 관점에서 놓고 보신 분들도 뭐 트레이딩 관점에서 조금 더 일시적으로 출렁출렁 거리는 정도는 감안하고 좀 대응을 이어가시는 것도 좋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제 이 가격대가 이하로 끼어진다고 하더라도 아까도 초두부분에 말씀드린 것처럼 강력한 실적과 수주의 모멘텀이 있는 한 적정한 조정을 거치고 또다시 추가 상승이 더 이어질 수 있는 쪽에 우리가 큰 틀에서의 방향성은 여전히 우상향 쪽으로 놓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방산주의 이티에프가 구월 들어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신고가의 고공행진을 이어가는 구간 속에서 방산주에 대한 과열 조짐에 대비해서 곱버스 상품이 이제 출시가 될 것이다라는 얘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곱버스라는 것은 하방에 베팅하는 곱하기 인버스 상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티에프 상품이 아니라 이번에는 상장지수 증권 이티엔의 상품의 상장을 좀 앞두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같은 곱버스 이티엔의 상품 같은 경우는 주가가 십 퍼센트 정도가 하락하게 되면 오히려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상품이다라고 이해를 해보시면 되는데, 제가 잠시 후에 이티엔과 이티에프에 관해서 좀 핵심적인 부분만 좀 비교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하방에 베팅하는 상품 자체가 다양성과 시장의 활성화적인 측면에서 오히려 긍정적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꼭 인버스 상품이 주가 하락을 부추긴다 이렇게 보기보단 주가의 버블 구간에서 템포의 조절상 조금 이제 쉬어가는 그런 구간 속에서 응축해가는 과정 자체도 우리가 긍정적으로 보시는 것도 좀 좋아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한국거래소에서 키움증권의 방산 이티엔과 관련된 이제 세 개의 상품과 관련해서 상장 심사가 완료가 되어지면 이제 시월 정도에 빠르면 시월부터 시작해서 십일월 초 정도의 이와 같은 상품이 상장이 되어질 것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키움증권의 이번에 이티엔의 상품에서는 세 가지 정도의 상품이 상장이 됩니다. 그러니까 키움의 K방산의 탑 파이브가 상장이 되고, 또 상승 시에도 두 배를 추종하는 키움의 레버리지 K방산의 탑 파이브도 상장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티엔의 상품만, 곱버스 상품만 상장되는 것은 아니다라고 이해를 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또한 세 번째는 이제 하락 시 두 배를 아까 추종하는 키움 인버스와 관련된 이 곱버스의 상품이 출시가 되는데, 상하로 변동성 구간 속에서 수익을 보아갈 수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좀 다방면의 방향성에서 이익을 얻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적인 요인으로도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쉽게 생각해서 상장지수 증권 이티엔과 또 이티에프와 관련해서 우리가 비교를 해본다면, 상장지수 펀드 이티에프와 비교를 해본다면 이티엔은 파생결합증권이고 이티에프는 집합투자증권이죠. 따라서 발행 주체에 따라서 증권사는 이티엔을 주도하는 그런 모습이고, 또 이티에프는 자산운용사, 우리가 보통 투신권이죠. 자산운용사들이 발행 주체의 어떤 핵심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이티엔 같은 경우는 종목수가 다섯 종목 정도의 어떤 이상으로 좀 설정이 되어지는데, 이티에프는 열 종목 이상으로 설정이 되어지고 있고, 또 다만 이티에프의 순자산액이 무려 이백사십삼조가 넘어갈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현재 이티엔의 자산 규모 자체가 이제 불과 십칠조 정도에 있으니까 여전히 이티에프의 어떤 그 상품에 대해서 자금이 계속적으로 물밀듯이 몰려 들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이티엔의 성장과 관련된 부분 자체도 우리가 좀 주목을 해보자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알고 있는 것과 모르고 있는 것은 좀 다를 것이기 때문에 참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대로템이 이십삼 일이죠. 금요일부터 시작해서 이십육 일까지 경기도 고양시 킨텍스에서 개최되는 아시아 기계 제조 산업전이죠. 즉 우리가 한마디로 이 에이엠 엑스포라고 좀 이해를 해보시면 될 텐데, 이 부분에 대해서 참가를 하는데, 중요한 것은 동사의 이제 미래 모빌리티 시장에서 부각되고 있는 무인화와 전동화, 그리고 또 친환경 기술 중심의 부스를 마련하고 제품군 홍보에 좀 나설 예정입니다. 아, 물론 이제 무인 소방 로봇과 또 항만의 무인 이송 차량이라든지 또는 인공지능 에이아이의 기술을 접목된 차량을 좀 전시할 그런 예정인데, 특히 우리가 무인 소방 로봇 같은 경우가 바로 동사의 다목적 무인 차량이죠. 에이치알 세르파의 어떤 플랫폼을 기반으로 신속한 화재 진압을 위해서 개발된 차량인데, 최대 주주의 현대차그룹과 소방청과 동사가 공동으로 협업 개발 중인 그런 모습입니다. 따라서 국산화율의 경쟁력을 높여갈 경우에 향후 이제 틈새 시장에서, 틈새 시장 영역에서 동사의 실적에 차지하는 기여도 자체가 조금씩 이제 증가가 될 수 있는 가능성도 우리가 멀리 내다봤을 때 분명히 효과가 있을 것이다라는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이제 공세에 어떤 전쟁에서 좀 밀리는 상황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참에 우크라이나의 도네츠크라든지 루한스크 등 일부 영토를 러시아에 양보하지 않을 경우에 종전이라든지 휴전의 가능성 자체가 현재 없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다만 우크라이나에서는 이제 자국의 영토를 러시아에 넘겨주지 않겠다라는 그런 부분과 함께 러시아가 계속적으로 우크라이나의 공격과 더불어서 나토의 영공을 세 차례나 침범하다 보니까 이제 나토도 강력한 반발과 함께 미국도 비판의 어떤 대열에 나서는 그런 모습이죠. 따라서 미국의 어떤 그 무기들이 나토를 통해서 군사 지원뿐만 아니라 어떤 강공책과 더불어서 러시아에 대한 대대적인 제재 효과가 조금 더 강해져야만이 아마 러시아 쪽에서도 어떤 종전이든 휴전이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동참하지 않을까라는 부분인데, 앞으로 조금 이제 우리가 종전과 휴전과 관련된 가능성 자체가 좀 더 멀어지고 있는 것은 사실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무튼 러시아의 세 차례 나토 영공의 침범과 더불어 나토의 긴장감이 더없이 좀 고조가 되어지고 있는 구간 속에서 K 방산과의 어떤 협력 자체에 대해서 향후 더욱더 좀 시그널의 확대가 되어줄 수 있는 그런 기회 요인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유엔 총회 참석자 이제 미국을 방문한 이재명 대통령이 유럽 내에서 이제 K 방산 수출의 큰 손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폴란드부터 시작해서 체코의 정상과의 양자 정상회담을 개최할 그런 예정인데, 이런 부분 쪽에서 우리 K 방산의 실질적인 방산 외교 자체가 한 번 더 펼쳐지게 됐을 경우에 추가적인 하반기에 유럽 지역의 방산과 관련된 수출의 어떤 이슈들도 좀 우리가 좀 기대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유월 달에도 이재명 대통령이 주요 칠 개국의 이제 정상회의 시 캐나다와 유럽 연합을 상대로 방산 외교를 일 차적으로 펼친 바가 있는 그런 모습이죠. 따라서 근본 나토 회원국들의 지디피의 오 퍼센트에 상향하는, 그죠? 이 맞추는 정도의 방위비 정액과 더불어서 유럽 내에 이제 자강론의 이슈 자체가 좀 맞물려서 이번 방산 외교를 통해서 좀 긍정적인 시그널 자체가 좀 나올 수 있는 이런 기대감도 여전히 방산 주가의 반영이 좀 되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간 기준에 현대로템이 일 점 오 퍼센트 전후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라든지 엘아이지 넥스원은 좀 소폭적인 조정이고 한국항공우주도 역시 마찬가지로 약보합권 정도의 조정을 받고 있어서 현재로서는 방산주들의 섹터 자체가 최근 들어서 엘아이지 넥스원을 제외하고 일제히 신고가의 영역을 만들어주고 난 다음에 고가권에서 다수 좀 차익성 물량들이 좀 출회가 되어지고 있는데, 현대로템은 금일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과 기관들이 전일과 마찬가지로 소폭적인 매도 정도가 현재 시간 기준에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외국인들의 지분율 자체가 무려 삼십삼 퍼센트대를 넘기고 난 다음에 전일 매도로 인해서 삼십삼 퍼센트가 좀 이제 하회된 그런 구간이긴 한데, 기관 투자자들도 여전히 백오십만 주 전후한 구간 속에서 강력한 쌍끌이 매수 이후에 소량 정도의 고가권에서 매물이 좀 출회가 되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이 단기적인 매물 자체의 지속성 자체가 얼마만큼 좀 이끌어질 수 있을지 이 부분 자체가 결국은 주가의 이십일 평선의 지지력을 좀 견뎌내고 난 다음에 적정한 고가권에서 수렴 과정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 쪽의 방향성을 만들어가는데 수급이 가장 큰 이슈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물론 이 수급을 만들어가는 부분 자체가 아까 말씀드렸던 방산 외교의 결실과 관련된 이 부분들도 분명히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작용하게 될 경우에 쉬어가는 구려 구간 자체가 좀 더 짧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이해를 해보시면서 여전히 긍정적인 인식과 함께 현대로템에 대해서 대응을 이어가시기를 당부드리겠고, 일시적으로 주가가 좀 한 단계 좀 강한 쇼크가 나왔을 때 그때도 여러분들에게 방향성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말씀드릴 것이니까 현재로서는 우려감보다는 기대감을 좀 더 갖고 대응을 이어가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끝으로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추가적인 영상을 통해서 다시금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